네, 안녕하세요. 제이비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어제 나스닥 시황에 대해 설명드리면서 개별 빅테크 기업 소식으로는 애플과 아마존 소식 전해드리고요. 반도체 기업 소식으로는 엔비디아, TSMC, 마이크론 소식, 그리고 또 장후에 실적 발표를 하는 구글과 테슬라에 대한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려보도록 할 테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끝까지 잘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 시작하기 전에 멤버십 회원분들께 한 가지 공지사항 미리 전해드리자면요. 저는 오늘 밤에 멤버십 게시물을 11시 20분까지 올리도록 할 테니까요. 평소 저의 매수 매도를 참고하고 계신 멤버십 회원분들은 해당 시간에 실시간 멤버십 커뮤니티 게시판을 잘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 영상 내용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어제는 바이든의 사퇴 소식이 장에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역시 예상했던 대로 바이든의 사퇴는 시장이 강력한 호재로 받아들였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복합적으로 작용을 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가장 큰 이유는 지난주에 올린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렇게 바이든이 사퇴를 하고 새로운 후보가 나오게 되면 그동안 트럼프로 일방적으로 기울었던 대선 판도에 약간의 긴장감이라도 불어넣어주면서 트럼프가 대놓고 극단적인 발언을 쏟아내기 힘든 판이 깔렸다는 게 크다고 생각을 하고요. 또 이번에 월가에서 추가적으로 나온 분석에는 어떤 게 있냐면요. 상원과 하원 모두 트럼프의 공화당이 싹쓸이할 확률은 적어졌다는 거예요. 하원만큼은 민주당이 가져갈 확률이 더 높아졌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원에서는 주로 국내 정치에 관련된 사안들을 처리하거든요. 예를 들어 각종 세금 문제라던가 이민 정책 같은 것들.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민주당이 적당히 브레이크를 걸어주면 트럼프도 막무가내로 나가지는 못할 거라는 기대감 덕분에 어제 증시는 크게 상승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최근 좋은 실적에도 불구하고 억까당하며 크게 하락했던 반도체 섹터가 엄청난 폭의 상승을 기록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개별 기업 소식 전해드리자면요. 어제 그렇게 좋았던 분위기 속에서도 애플과 아마존은 하락으로 마무리했는데요. 일단 애플은 웰스파고에서 이번 애플의 실적이 매우 좋을 것 같다며 목표 주가를 상향했음에도 불구하고 애플 TV 플러스의 연간 가입자 수가 넷플릭스의 한 달 가입자에 미치지 못하고 계속 적자를 기록하고 있다는 소식에 안 좋은 영향을 받았고요. 아마존은 이번 크라우드 스트라이크 사태의 영향으로 일부 업무에 피해가 생겼다는 소식이 전해진 것에 영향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반도체 섹터 대장주인 엔비디아는 이번에 중국 수출용으로 블랙웰의 다운그레이드 버전인 B20을 출시한다는 소식에 중국에서의 매출 증가 기대로 좋게 상승을 할 수 있었고요. 또 TSMC 역시 호재 소식이 들려왔는데요. 수출 통제 대상에 아직 속하지 않은 중국의 기업들이 TSMC로 급행 주문을 엄청나게 넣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진 거예요. 아무래도 조만간 수출 통제 기업이 더 확대될 것에 겁을 먹고 미리 칩을 비축해두려는 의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이크론은 어제 반도체 섹터가 그렇게 좋았던 상황에서도 별로 오르지 못했는데요. 시티에서 이번에 투자 의견을 냈는데 3분기에 삼성전자가 엔비디아의 HBM 공급이 가능해진다면 HBM 시장에서의 경쟁이 심해질 것 같다는 말을 한 것에 영향을 받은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제 오늘 장후의 실적 발표를 하는 구글과 테슬라에 대해 이야기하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현재 구글의 가장 큰 장점은 이건 것 같아요. 빅테크 기업들 중에 그나마 가장 저렴합니다. 지금 보면 구글의 forward PER이 20 초반이 나오는데 이 정도면 구글이라는 기업이 갖고 있는 브랜드 가치나 벌어들이고 있는 돈에 비해 상당히 저렴한 편이고요. 그리고 또 어제 웨드부시에서도 구글이 챗GPT의 등장에도 불구하고 검색시장 사업에서 거의 피해를 입지 않았다면서 이번 실적이 상당히 기대된다는 투자 의견을 냈습니다. 이 외에도 우리가 또 참고하면 좋을 부분 말씀드리자면요. 올해는 일단 대선이 있기 때문에 각 정당에서 광고비 지출이 엄청날 거고요. 거기에 클라우드 부분에서 경쟁하고 있는 마이크로소프트의 보안 이슈가 나온 지도 벌써 꽤 됐기 때문에 과연 그동안 마소에서 어느 정도의 고객 이탈이 있었을지, 그리고 그 고객이 과연 구글 클라우드로 얼마나 들어갔을지를 보는 것도 이번 실적 시즌의 관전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구글이 이번 실적에서 AI를 통한 이익 증가가 얼마나 있었는지가 상당히 중요하겠죠. 다행히 지난 분기 실적 발표 때는 AI 도입을 통한 매출 증가를 입증했는데 이번에도 과연 의미 있는 수치의 성장이 나왔는지가 중요하고요. 또 이 부분에 따라 엔비디아를 포함한 AI 관련 반도체주들이 영향을 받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테슬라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테슬라의 현재 가장 불안한 부분이라고 한다면 최근 급격하게 너무 많이 올랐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오른 게 100% 실적이 기반한 주가 상승은 아니었거든요. 물론 에너지 사업부에서는 엄청난 성장을 수치로 보여주긴 했지만 이것 말고 나머지는 사실 다 기대감에 의한 상승일 뿐이라서 결국 이번에도 일론 머스크가 입을 잘 털어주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요. 과연 지금 상황에 더 내밀 만한 깜짝 카드가 뭐가 남아있을까 싶긴 해서 약간 걱정은 됩니다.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건 2분기 실적에 대한 시장의 기대치가 그렇게 높진 않아요. 총 마진 예상치만 보더라도 16%인데 이 정도 수치는 2019년 1분기 이후 최저 수치거든요. 반대로 얘기하면 이렇게 낮은 수치가 컨센으로 잡혀 있다는 걸 알면서도 시장이 그동안 계속 테슬라의 주가를 끌어올렸다는 말이기 때문에 이젠 테슬라가 진짜 저점을 찍고 반등할 일만 남았다고 판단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번에는 실적이 예상치만 적당히 잘 부합해줘도 주가가 그렇게 심하게 내리꽂을 일은 없을 것 같긴 한데요. 문제는 이렇게 낮은 컨센조차 맞추지 못한다면 그때는 진짜 크게 한번 폭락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밤 멤버십 게시물을 11시 20분까지 올리도록 할 테니까요. 평소 저의 매수 매도를 참고하고 계신 멤버십 회원분들은 해당 시간에 실시간 멤버십 커뮤니티 게시판을 잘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구독자분들 모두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멤버십 회원분들은 오늘 밤에 미국장 시작하면 그때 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